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인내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발걸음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분명하게 알게 하시고 힘써 그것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귀한 날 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풍성케 하옵소서. 귀한 예물 시간 시간마다 드리는 손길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의 간절한 소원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부활의 영광으로 그 가정이 풍성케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말씀 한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 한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합독합니다. 이 장 오 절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아멘. 오늘은 이제 고난의 상황을 인내하는 훈련으로서 이제 경기하는 선수의 비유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바울이 살던 시대에도 고대 그리스도에서, 고대 그리스에서 시작된 올림픽 경기가 사 년마다 열렸었습니다. 지금의 올림픽은 평화의 상징이지만 그 당시의 올림픽, 고대의 올림픽은 쉽게 표현하면 막장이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수는 승리를 하기 위해서 반칙을 서슴없이 저질렀고 또 귀족들은 자기 공동체의 그 승리와 영광을 위해서 뒤에 뇌물을 바쳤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려집니다.
어, 당시에 그 당시에 가장 인기 있는 종목은 어, 이백 미터를 달리는 스타디온이라고 하는 어, 그런 경기였는데, 여기서 이제 오늘날 경기장을 뜻하는 스타디움, 어, 스타디움, 뭐 와스타디움 하는 이 스타디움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서 이제 유래가 되었습니다. 이 경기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가 하면, 지금이야 이제 올림픽의 꽃이 마라톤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 마라톤 우승자가 그 해 올림픽에 이제 가장 유명한 사람으로 이렇게 기억되는 것처럼, 그 당시에는 이 이백 미터 경기, 스타디온이라고 하는 경기 우승자가 그해 올림픽의 대표, 모든 우승자의 대표가 되는 선수로 이렇게 인정받을 정도로 아주 인기였다고 합니다. 우승자에게는 승리의 관이 씌워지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보다 더 큰 도시에서 이 선수를 스카타, 스카우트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경기에서 우승하게 되면 명예도 얻고 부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은 이제 경기하는 자의 이 비유에 대해서 함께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첫 번째는 법대로 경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앞서 이야기한 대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경기하는 자는 법대로 해야 승리자의 관, 관을 얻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당시 올림픽의 하이라이트였던 이 이백 미터 달리기 스타디온 경기를 염두에 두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 이백 미터 달리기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떠올려 본다면, 모든 선수들은 자기 도시를 또는 자기 나라를 대표해서 그 이백 미터 출발선에 서게 되는 거죠. 모든 선수들이 자기 레인에 서게 됩니다. 뭐 앉아서 출발할 수도 있고 다 출발선에 다 서서 출발 총성이 울리게 되면, 땅 하고 출발 총성이 울리게 되면 그때 똑같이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총성이 울리기 전에 먼저 뛰쳐나가게 되면 어, 반칙이죠. 실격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다시 예, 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반칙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똑같이 총성이 울려서 모든 선수가 다 똑같이 출발하게 되면 자기 레인을 따라서 달려야 됩니다. 어, 다른 선수의 레인에 들어가서 다른 선수가 달리는데 방해를 하게 되면, 뭐 접촉을 한다거나 라인을 침범한다거나 그러면 아무리 빨리 들어가도 어, 그 선수는 반칙을 했기 때문에 실격 처리가 되는 거예요. 승리의 관을 얻지 못합니다. 어, 이것을 잘 지켜서 출발할 때 반칙하지 말아야 되고, 또 경기하는 도중에 반칙하지 말아야 되고, 이것을 잘 지켜서 결승선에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승리자가 되고 영광을 얻게 됩니다. 법대로 하라라고 하는 것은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날 많은 정치인들이 중요한 자리를 앞에 놓고 과거의 법을 지키지 않은 일들로 인해서 미끄러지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자주 보게 됩니다. 그때 힘들지라도, 그때 좀 어려울지라도 법대로 하는 사람이, 그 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훗날 인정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법대로 하라라고 하는 것은 반칙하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약속한 대로 정해진 그 룰을 따라서 경기에 임하라라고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인내를 이루는 목적은 오늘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넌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 고난을 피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 고난과 부딪혀라, 그 고난을 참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리고 이것을 비유를 통해서 경기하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는 것은 뭐냐면, 어, 빨리 들어가는 거, 일 등이 되는 거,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인내를 통해서 정당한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정당하게 승리를 한 사람이어야 그 다음 사람에게 좋은 교훈을 남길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일 등이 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고 반칙해도 좋다, 뭐 뇌물도 바치고 그렇게 해서 일 등만 기억하니까 일 등이 되라. 그러면 좋은 교훈이 남겨지는 게 아니에요. 반칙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경기력이 또는 그 사람의 실력이 정당한 방법을 통해서 일 등이 되었을 때에 그 모습이 좋은 교훈으로서 다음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지고 가르쳐지게 되는 거죠. 오늘의 실력이 부족해서 실력이 좋은 사람에게 밀리게 되면 여러분 그 현실을 받아들이고 다음을 기약하면서 더 땀을 흘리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실패했으면 실패한 그 자리에서 다시 노력하고 다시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경기하는 자의 이 훈련의 비유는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향상시켜 나가, 나를 발전시켜 나가는. 아, 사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그 올림픽 경기에서 내가 등수 안에 못 들었어요. 그럼 그 다음에 사 년을 기약하면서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그게 훈련입니다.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안 됐다라고 하면 그럼 그 속에서 그 다음을 위해서 또다시 노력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사람의 실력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이 다 일 등 되는 건 아니잖아요. 천부적으로 뛰어난 재질을 가지고 있는 뛰어난 그 운동선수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은 조금만 해도 일 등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해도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해도 일 등이 될 수 없다면 만년 이 등이고 만년 삼 등이고 그렇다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그 경기에 나가서 실력으로는 일 등이 될 수 없다라고 하면 그 마음으로 아름다운 패자가 될 수는 있죠. 아름다운 패자. 일 등한 경기가 다 끝나서 나, 나를 이, 이긴 사람, 일 등한 사람에게 가서 아름다운 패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축하해주고 함께 기뻐해주고 그건 할 수 있잖아요. 힘으로 안 되고 실력으로 안 돼서 일 등이 못 됐다라고 하면, 그러면 이 등이고 삼 등이 아니 꼴찌했다 할지라도 아름다운 패자라고 하는 것은 뭐 달리다가 넘어졌어요. 아, 넘어졌으니까 아, 어차피 일 등 못한 거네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서 달려간다면, 그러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관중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받는 거고 박수를 쳐주는 거고. 그럼 인내라고 하는 것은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인내 시간을 갖게 하시는가 하면, 왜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허락해 주시는가 하면, 그 속에서 어떻게 해요? 나를 다듬어가고 훌륭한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빨리 그 고난을 벗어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고난이 나한테 왜 왔을까? 나는 이 고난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 정당한 사람이 되는 것, 올바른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을 생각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거죠. 그게 자기 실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빨리 일 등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모든 그 성공을 젊은 나이에 다 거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교만해져요. 교만. 교만이 아니라 그 고탕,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자기를 다듬어 가게 될 때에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되는 거고, 그 사람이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 되는 것이며, 그 마음의 넉넉함을 가지고 자신이 경험한 그 일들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쳐 줄 수 있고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제 수요 예배 때 홍정인 전사님이 갈렙의 사십오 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여러분 사십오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인내한 거예요. 사십오 년 시간. 사십오 년의 시간을 인내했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뭐냐면 인내 끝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십오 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삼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이상으로 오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인내 끝이 있는 거예요. 끝을 끝까지 갈 수 있는 그 사람이 정당한 사람, 올바른 사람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요, 인내를 이루는 이 정당한 사람, 인내를 이루는 이 합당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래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이 경기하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주고자 하는 그 핵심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법대로 경기하라라고 하는 이야기는 네가 당하는 그 수많은 고난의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내라. 예수님이 처음 사역을 시작하실 때 마귀에게 시험 받으셨잖아요. 사십 일 동안 금식했으니까 마귀가 그렇게 이야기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공중에서 뛰어내려서 하나님이 너 천사들을 보내서 지켜주시나 안 지켜주시나 확인해보고 가라. 나한테 절하면 내가 천하만국의 영광을 다 너한테 주겠다. 근데 이 모든 시험에 대해서 예수님은 타협하지 않으셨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 마귀의 유혹을 이겨내셨습니다. 마귀의 시험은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사역을 마치실 때 더 큰 시험이 찾아오죠. 왜냐하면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에서 사람들이 그 예수를 조롱하고 비웃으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내려와 봐라. 왜 다른 사람들은 다 고쳐주고 다른 사람들은 다 구원해주면서 너 자신은 왜 구원하지 못하느냐? 비웃고 조롱하는, 얼마든지 내려오실 수 있고 얼마든지 이놈들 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 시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다라고 하는 거죠. 무엇으로요? 말씀으로요. 하나님의 뜻대로요. 우리가 정당해지는 방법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합당한 사람이 되는 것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내게 주어진 상황이 참 힘들어요. 얼마든지 반칙할 수 있어요.
근데 반칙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이 가르쳐주는 그대로 그 길을 걸어가는 거죠. 그럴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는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던 우편의 강도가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고, 그 강도가 믿음을 고백함으로 구원받게 되는 거죠. 그 모습을 지켜봤던 백부장이 아, 이는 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가장 대표적인 사람으로 다윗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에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사울을 죽이면 도망자의 삶을 끝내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다윗은 복수하지 않는 대신 자신의 그 미래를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앞에 맡겼더니 더 고통스러워졌어요. 더 힘들어졌어요. 하나님 앞에 맡겼더니 망명해야 돼만 하게 되는, 그 이스라엘 땅에서는 발붙일 곳이 없어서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망명하게 되는, 미친 척 흉내를 내게 되는, 더 상황이 더 안 좋아졌어요. 더 힘들어졌어요. 근데 그럼에도 그 시간을 견뎌내고 버텨냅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건 내, 내 몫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이고, 그랬을 때에 그 모습을 이 사울이 보게 되니까 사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네가 나보다 더 옳다. 네가 반드시 큰 일을 할 거고 네가 승리자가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울이 다윗에게 그 원수로부터 인정받는 거죠. 어떻게 했더니요? 하나님 뜻대로 하려고 했더니, 하나님 말씀대로 하려고 했더니 원수에게서도 인정받는 것이고, 하나님이 무엇보다도 인정해 주시기에 하나님이 다윗을 약속하신 대로 왕의 자리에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뭘까요? 사울과 다윗의 차이. 앞서 이 경기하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사울은 경기하면서 자꾸 이 다른 선수 보는 거예요. 자꾸.
자꾸 다윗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너 나보다 앞서가면 안 돼. 막 어, 끌어당기려고 하고. 근데 다윗은 똑같이 경기를 하는데 그 옆에 선수 신경 쓰지 않아요. 사울왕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기 달려갈 길을 쭉 달려가는 거예요. 그게 이백 미터 경기입니다. 남의 라인 침범하지 않고 다른 사람 건드리지 않고. 일 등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주변에 다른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그게 일 등이잖아요. 이 등은 내 앞에 일 등이 있어요. 근데 일 등은 내 앞에 다른 사람이 없어요. 오직 결승선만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삶은요, 다른 사람 자꾸 보려고 하지 말고, 나 힘들게 하는 사람, 나 괴롭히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 자꾸 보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결승선을 보고, 결승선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일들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럼 남의 라인 침범할 일도 없고 다른 사람 끄집어 당길 필요도 없는 거고, 그렇죠? 여러분이 고난을 당하고 있다면 누가 아세요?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보고, 그게 경기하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입니다. 말씀 마칠 텐데요. 반칙하지 말래요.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말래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래요. 하루아침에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인내 시간들, 만약에 오늘 실패했다면, 오늘 일 등이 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아, 내가 어디서 넘어졌을까? 뭘 잘못했지? 생각해보고 자기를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자기를 향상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삼으래요. 그렇게 달려가서 때론 일 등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어제 말씀처럼 갈렙처럼 이인자가 될 수도 있지요. 근데 그 자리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고 얼마든지 존귀한 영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며, 그 속에서 내가 참 좋은 사람, 아름다운 사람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 승리의 관은 덤으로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사람이 되자. 반칙하지 말고 빨리 이거 빨리 이 고통을 빨리 면해야겠다 그거 말고, 그 시간을 잘 견뎌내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이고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 훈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주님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고난을 당할 때 빨리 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찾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고난의 목적입니다. 그거 안 하겠다고, 그거 힘들다고, 고통 빨리 끝내겠다고 반칙하면, 그 자리에서 벗어나면, 지름길 찾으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시작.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게 주어진 이 시간들 속에서 인내를 이뤄가겠습니다. 결승점이 있기 때문에 그 결승점을 향해서 끝까지 달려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타협하지 않으며 옆에 사람 끌어당기지 않고 그저 나의 달려갈 길을 묵묵히 달려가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그래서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럴 때에 승리하는 그 자에게, 승리하는 사람에게 관이 씌워지게 되고 영광을 허락해 주신 것과 같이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담대한 믿음 허락해 주시고 또 믿음의 체력도 허락해 주시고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경기하는 자의 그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올바른 사람, 반칙하지 않는 사람, 끝까지 달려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됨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게 주어진 이 시간들 때론 앞이 보이지 않고 어, 나보다 먼저 달려가는 사람들로 인하여서 마음을 빼앗기고 힘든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겠지만 하나님, 묵묵히 이 자기의 실력을 연마할 수 있는, 경기력을 향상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사람